네, 오늘은 우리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주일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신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마음껏 그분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어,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허물과 이 모든 것들을 고백하며 사함받고 자유케 되고 치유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기찬묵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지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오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함께 공동체가 모여 예배하는 날로 정해주시고 우리가 주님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영광 받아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며 우리의 모든 죄과를 도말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자유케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은혜 받고 변화받고 새롭게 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 또 말씀 묵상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감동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입니다. 참 즐거운 노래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겠네. 축복의 산에 올라 멀리 바라보니 나 건너갈 요단강 뚜렷이 보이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 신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 신주 찬양하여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내 영혼 구원하신 주 찬양하겠네. 땅 위의 성도들이 부르는 노래에 저 하늘의 천사들 다 화답하겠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 신주 찬양하여라.
<clears throat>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만왕의 왕 되신 주 나 찬양하겠네. 거룩한 하늘 노래 들려올 그때에 참 그립던 주님을 반가이 대하리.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 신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 신주 찬양하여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레위기서 십삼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서 십삼 장 일 절로 십칠 절입니다. 오늘은 이 피부병에 관한 내용의 본문 중에 예, 앞부분에 해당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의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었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 이레 동안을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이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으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가두어 두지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으되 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휘어진 자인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을 보이면 그는 부정한즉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즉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휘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휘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네, 오늘 이, 이 피부병과 관련해서 말씀합니다. 어, 이 구약의 모세 오경의 민수기의 말씀에 보면 피부병을 앓는 자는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일반적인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피부병, 이 피부병은 이 특히 오늘 다루고 있는 나병 같은 경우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한센씨병, 문둥병이라고도 하죠. 어, 그런데 이 병이 이 전염성을 두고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 당시에 이 공동체로 형성된 이들의 공, 이들의 이 주거 이런 환경에서 어, 이 피부병이 한번 발생해서 그 지역을 돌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수반하고 또 아프고 죽게 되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남녀를 막론하고 진 밖으로 내보내라. 이것은 뭐겠어요? 강한, 어떻게 보면 강한, 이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가 펜데믹 시대 용어로 말하면 쿼런틴이죠. 하나님께서는 완전 봉쇄에 가까운 격리를 해라는 겁니다. 왜, 왜요? 그들을 하나님이 차별하거나 배제하거나 혐오하지 않는 거예요. 공동체를 살리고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 이것을 이 지금 부정하다. 일단은 피부병이 생기면 그것이 돌면 전염병의 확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부정하다고 하나님께서 선언을 하시고 조치를 취하다고 하는 거죠. 근데 조치도 그냥 하나님이 대충 취하라고 한 거 아니에요. 이것을 반드시 제사장에게로 이, 이 사람을 데리고 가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보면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우리 펜데믹 시대에 코로나만 봐도 이것을 사람들이 터부시 여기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병을 이제 숨길 수 있어요. 숨기지 않고 자기가 혼자 끙끙 앓다가 먼저는 이제 가족에게 만약에 그것이 번져봐요. 그럼 그 가족들을 통해서 또 만나는 사람들이 전염병이 우죽순으로 이렇게 확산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간의 강제성을 띄었어요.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주변에서 그 사람을 발견하면 제사장으로 무조건 끌고 가라는 거예요. 그를 미워서 끌고 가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을 빨리 조치해서 공동체로 이 피부병이 전염된 것을 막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든 바이러스와 세균들의 활동도 하나님은 다 그의 통치 아래 있어요. 그걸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걸 확산을 막기 위해서 사람들이 너희들 알아서 격리하, 격리하고 알아서 치료해라, 자가치료해라, 자가격리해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것을 창피해라 하고 숨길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K방역이 세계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물론 지금의 상황에 마지막에 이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제 이 코로나가 퇴조하는 현상으로서 이제 이 독감 현상처럼 이제 공기 중에서도 이렇게 빨리 퍼져서, 그러나 그것이 이제 중상, 중증으로는 가지 않고 하는 것은 다행이죠. 이런 현상들이 우리가 지금 많이 초창기에 가졌던 이 방역에 대한 자세, 우리 국민들이 많이 그만큼 여유롭고 마음에 이제 자유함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접촉에 의해서 이 바이러스는 옮겨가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가장 위험했던 그 초창기 또 진행되는 과정에서 우리나라 K방역이 이 세계의 호평과 찬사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부분을 잘했어요. 철저히 환자의 동선을 파악했다는 겁니다. 동선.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난 접촉자들을 다 바로바로 격리하고 다 이렇게 차단했다는 거죠. 소위 말하는 이, 이 정책적인 봉쇄를 해서 다소 불편함이 있더라도 그렇게 그 일을 잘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초창기에 그나마 이, 이 방역에 성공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세계가 이것을 배워갖고요. 우리 한국에 정말 이렇게 국격을 높이고 또 우리나라 이 K방역을 본받아서 K방역 물품까지도 잘 팔리는 그런 일이 있었죠. 이게 바로 격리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에게 데리고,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제사장이 그 피부병을 살펴보는 거예요. 이것이 뾰루지인지 색점인지 반점인지. 오늘 제사장이 이것을 쭉 살펴봅니다. 살펴봐가지고 조치를 취하는 거죠. 그러니까 감염 우려를 막기 위해서 제사장으로 데리고 갔어요. 만약에 스스로 알아서 하도록 하면 이것은 기하급수적으로 퍼져버릴 거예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어제는 해산한 산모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정하다 해놓고 그 여인을 보호하고 아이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피부병도 무조건 제사장에게 가서 먼저 보이도록 했어요. 숨기지 말고. 그것이 곧 차단하는 길이에요. 조기에 차단하는 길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것이 과연 나병인지 악성 피부염인지 이 단순 피부염인지 이것을 파악했다고 하는 거죠. 관점은 이제 그 털이 하얀 자, 그리고 뭔가 생살이 돋았느냐, 우묵하게 뭔가 돋아나느냐, 그러면 일단은 나병을 의심해 봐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제 감염된 부위의 피부가 희고 우묵하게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털이 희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더 살펴봐야 되니까 칠 일 동안 격리만 했습니다. 격리를 하고 나서 <clears throat> 또 상황, <clears throat> 상황 봐서 더 추가할 수 있었다는 거죠. 이런 것은 질병의 진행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병에 <clears throat> 진전이 없으면 이제 간단한 피부병으로 제사장이 판단하고 이 사람은 정하다 하고 선언하고 되돌려 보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옷을 깨끗이 또 빨도록 하고요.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판단 후에라도 병이 재발하면 또 제사장에게도 와서 환부를 다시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피부에 또 뾰루지가 펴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고 하고 또 그를 살펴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경우도 그 감염된 부위에 무엇이 우묵하고 솟아났는가, 생살이 돋아났는가, 무슨 부스럼 같은 것이 생겼는가, 그걸 파악했다는 거죠. 육안으로요. 에, 그렇게 해서 이제 또 격리를 했고, 에, 이 기간 동안 이 피부병이 낫지 않으면 성전에도 갈 수 없었어요. 하나님은 철저히 그 어, 몸의 상태, 피부병의 상태를 확정, 완전히 그, 이, 이 무엇입니까? 이, 전혀 이상 없다고 판정받을 때까지는 이상한 징후가 보이면 가서 보이고 격리하고 또 살피고 재차 살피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아무 부스럼이나 생살이 돋지 않고 단지 피부가 머리에서 발끝까지 하얗다면 이것은 백반증, 우리가 보통 백반증 환자가 있죠. 어, 그냥 온 몸이 그냥 하얗게 되는 거예요, 피부가. 그런 경우는 백반증이니까 부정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정한 것이다 하고 그를 돌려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무조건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생기거나 색점이 생기면 지체 없이 제사장에게로 가라는 거죠. 자발적으로 가지 않으면 주변의 사람들이 이제 교제하다가 보면 어, 너 피부가 왜 빨, 빨갛지? 무엇이 생겼네? 하면 그 사람들이 본 사람이 데리고 가라는 거예요. 약간의 강제성을 띈 거죠. 그래서 제사장에게 무조건 데리고 가야 돼요. 왜? 공동체의 피부병의 전염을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제사장은 거듭거듭 살펴서 이 사람이 그냥 이제 단순 피부병인지 아니면 정말 나병, 문둥병인지 파악해서 그를 격리하고 진 밖에서 철저한 봉쇄를 통해서 그 환자를 관리하고 공동체의 전염병, 피부 전염병이 확산된 것을 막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지난 이 펜데믹 기간 동안에 우리 한국 교회가 보여준 태도에 이 말씀에 비춰본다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저촉되고 위반했는가를 알 수 있어요. 정부에서 그렇게 이 격리를 요구하고 봉쇄하고 교회가 협조해 주라. 이 기간만큼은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달라. 왜? 우리 공동체, 우리 국민들, 우리 사회, 이웃들까지 확산되고 퍼지면 이 공동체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죽게 되니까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고요. 이게 기독교의 사랑의 가치다고요. 이게 진정한 율법의 정신이고 복음의 정신이라고요. 오늘 보면 하나님의 말씀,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 피부 전염병이 공동체로 확산된 것을 막기 위해서 얼마나 제사장에게 먼저 보이도록 가서 오늘날로 말하면 질병청, 보건소, 공무원들에게 가서 이 상태를 알려주고 그래서 격리 조치하고 또 우리나라 이 소위 말한 이 지자체에서는 격리 물품도 넣어주고 그래서 치료받도록 격리하고 이렇게 해서 초기에 이것을 차단하고 막고 여기에 누구보다도 협조해야 될 교회가 예배라고 하는 그 미명하에 교회를 탄압한다고 하는 이념의 논리를 거짓으로 정치 선동을 해서 얼마나 국민들을 갈등시키고 교회와 정부를 싸움질하고 이간질시키고 정말 이런 이 망령된 일을 했다고요. 우리 하나님이 이거 모르시겠습니까? 다 평가받고 하나님이 앞으로 판결할 때가 오실 겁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이 중요한 거예요. 지도자들에게 데리고 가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근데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오히려 더 이런 하나님의 방역 조치, 정부를 통한 합법적인 합당한 방역 조치마저도 거부하고 저항하고 왜? 이념 때문에. 정부가 공산주의 빨갱이다, 좌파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올가미를 씌워서 얼마나 사람들을 억울하게 하고 탄압한 겁니까? 교회가 오히려 정부와 사람들을 탄압했어요. 우리 이웃들을 생각한다면 진짜 우리가 이웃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은 같이 가요. 이웃을 사랑한다면 이 짓을 못 했어야 돼요. 안 했어야 돼요. 정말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를 개독이라고 하고 교회가 오히려 이웃을 사랑해야 될 교회가 이웃을 오히려 근심하게 하고 병들게 하고 죽게 하는데 장본입니다. 그렇게 해서 전광훈 그 이 광화문에서 얼마나 많은 이 소위 말하는 신천지와 같은 세력이 됐어요. 슈퍼 확진자가 돼가지고 전국에서 모여서 확 퍼졌지 않습니까? 잡혀가던 방역이. 오늘 이 말씀에 비한다면 얼마나 한국교회가 하나님과 이웃에게 범죄했는지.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알고 제대로 복음을 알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정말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맙시다. 우리 이웃에게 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공동체를 향한 배려, 이 마음을 우리는 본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한 것처럼 이웃도 사랑해야 돼요. 만약에 보이는 이웃 사랑하지 않으면 그 하나님 사랑 거짓말입니다. 이런 면에서 한국교회는 하나님 사랑도 실패, 이웃 사랑도 실패했습니다. 철저히 회개하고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피부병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이 공동체 그 많은 사람들의 고통을 미연에 방지하고 예방하기 위해서 차단하고 격리하고 먼저 제사장에게로 가서 철저히 정밀하게 진단받고 격리하고 그 여부를 파악해서 하나님 아버지 정하다 부정하다고 하셨던 하나님, 정말 우리 한국교회가 지난날 이 펜데믹 코로나 방역 기간 동안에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리 이웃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 회개합니다. 용서하시고 정말 우리가 빛과 소금 되지 못하고 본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 가렸던 것, 정부와 국민을 이간질하고 싸움 구조로 만들고 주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생사람 잡고 거짓 정치 선동으로 이념으로 아버지 하나님 멀쩡한 사람들 아버지 정부 공무원까지도 다 아버지 하나님 방역에 협조하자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좌경, 용공, 빨갱이, 아버지 친북, 종북, 주사파 이런 이념의 올, 올가미를 씌워서 사람을 죽이고 나누고 찍고 분열시키는데 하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저 주님 무늬만 아버지 복음도 아니고 성경도 하나님도 제대로 알지 못한 그런 아버지 하나님 주여 그런 거짓 지도자와 그를 따르는 아버지 추종자들에 의해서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졌습니까? 주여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영광 가렸던 것 용서하시고 정말 우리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 실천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